네, 안녕하세요. SOL유학 이민의 오혜림 대리입니다. 지금 이 시간에는 호주 영주권이 가능한 이색 전문기술 과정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네, 총 네 가지 과정을 준비하였는데요. 토목설계, 가구제작, 보트제작 및 수리, 그리고 마지막으로 유아교육 순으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민 법무사님께서 호주 영주권 옵션에 대해서도 자세히 설명해 주시고 큐 앤 에이 시간을 통해 질의응답 시간도 가질 예정입니다. 그럼 첫 번째 소개해드릴 과정은 어, 토목설계 과정 Civil Engineering Draftsperson입니다. 네, 우선은 토목설계사란 이런 직업이 처음 들어보시는 분이나 생소하신 분들이 계실 텐데요. 쉽게 말해서 건축 및 토목 관련 공사를 위한 일차적 계획 및 설계 도안을 그리는 직업입니다. 흔히 교량, 도로, 주택, 상하수도, 댐 등의 다양한 건설 도안을 만드는 사람입니다. 네, 좀 더 자세한 토목 설계사의 주요 업무를 보시면 투디, 쓰리디 캐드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토목 공사를 위한 스케치, 차트, 표 계획 및 설계, 현장 작업 및 실험실 테스트 수행 및 지시, 데이터 수집 및 분석, 연산 수행, 자재 비용 산정, 건설 자재 및 토양에 대한 현장 및 실험실 시험 실시, 교통조사를 위한 자료 수집 등의 주요 업무를 하게 됩니다. 호주의 토목 설계사, 즉 Civil Engineering Draftsperson은 높은 취업률을 자랑하고요. 팔십구 퍼센트가 풀타임 잡을 잡습니다. 또한 호주는 여전히 도시화 계획을 많이 가지고 있어서 발전하고 있는 지역들이 많기 때문에 호주 전역에 걸친 많은 일자리 기회도 갖고 있습니다. 네, 보시는 표처럼 토목 설계사는, 어, 엠엘티에스에스, 즉 중장기 부족직업군 리스트에 해당되기 때문에 독립기술이민, 주정부 스폰, 이엔에스, 사구사 비자와 같이 모든 영주권의 옵션이 가능합니다. 네, 그리고 기술심사기관은 Engineers Australia와 VETASSESS이고요. 이와 관련된 자세한 내용은 법무사님께서 다뤄주실 예정입니다. 호주의 토목 설계사가 되기 위해서는 그 직업군이 skill level 투에 해당되기 때문에 최소 diploma의 학위가 필요합니다. 네, 그러면 이번에는, 어, 토목 설계사의 연봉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토목 설계사의 평균 연봉은 오만 팔천이백칠십 불로 현재 한화로 따지면 약 사천구백만 원 정도로 한국의 평균 연봉보다 좀 더 높은 편입니다. 시급 또한 시간당 이십육 점 이일 불이고요. 경력에 따라서는 최고 팔만 팔천 불까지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네, 다음 표를 좀 살펴보신다면 이 표는 토목 설계사 직업군의 호주 state별 고용 분포 현황을 나타낸 표입니다. 어, 우선은 오른쪽에 보시면 그 All Jobs Average라고 해서 이거는 이제 각, 어, 평균별 고용, 어, 분포 현황을 보시면 되시고요. 왼쪽에 있는 이제 그 숫자를 보시면 각 직업군, 특히 이제 Civil Engineering Draftsperson에 대한 고용 분포 현황이라고, 어, 보시면 되는데요. 퀸즐랜드를 우선 보시면 퀸즐랜드 내 타 직업군의 고용 분포율이 한 이십 퍼센트임에 반해 토목 설계사는 삼십 점 칠 퍼센트로 더 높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퀸즐랜드에 많은 일자리의 기회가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seek 닷컴을 찾아보니까 그 퀸즐랜드 일자리 광고를 많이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더블유에이도 평균의 그 고용 비율보다는 토목 설계사의 고용 비율이 조금 더 높은 편이었습니다. 네, 현재 지금 브리즈번에서 학업할 수 있는 학교는 브리즈번 시티의 사이트 인스티튜트라는 학교가 있고요. 두 개의 diploma 과정을 이 년 동안 학업하게 되시게 될 거예요. 어, 다른 주에서 학업을 원하신다면 TAFE 더블유에이 또는 TAFE 뉴사우스 웨일즈에서 학업이 가능하시고요. 보통 입학하실 때 필요한 점수가 아이엘츠 오 점 오에 오 점 영 점수가 필요하십니다. 네, 저희 이제 SOL유학 이민에서 직접 브리즈번 사이트 인스티튜트를 방문한 적이 있었는데요. 어, 사-, 실제 학교의 모습을 잠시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소개해드릴 과정은 가구 제작 과정인 캐비넷 메이킹 과정입니다. 가구 제작사 캐비넷 메이커는요, 말 그대로 붙박이장, 싱크대, 서랍 등 실내 가구를 제작하고 설치하는 직업을 말합니다. 네, 다음은 가구 제작사의 주요 업무를 한번 영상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cabinet maker와 비슷한 직종으로는요, 목수인 carpenter 그리고 joiner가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직종을 비교해 보자면 먼저 목수는 지붕, 기둥, 바닥 등 큰 골조를 세우는 업무를 담당하고요. Joiner는 문이나 창문, 계단과 같은 목재 사이를 잇는 부분을 담당합니다. 그리고 가구 제작사인 cabinet maker는요, 그 안에 필요한 가구들을 만드는 업무를 담당합니다. 쉽게 말해서 목수가 가장 큰 규모의 작업을 한다면 그 다음은 joiner, 그리고 그 다음은 cabinet maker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사실 호주 사람들도 목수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호주에서 목수를 하기를 원하신다면 호주 사람들과 경쟁을 해야 하지만 cabinet maker 같은 경우는 아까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작은 도마부터 큰 붙박이장까지 다양한 가구를 만드는 일을 하기 때문에 좀 더 디테일하고 꼼꼼함이 요구되는데 호주 사람들보다 한국 사람들이 손재주가 훨씬 더 좋고 섬세하기 때문에 무언가를 만드는 거를 좋아하는 분이시라면, 어, cabinet making 과정을 추천드리고요. 또한 목수처럼 실외에서 일하는 것이 아니라 실내에서 일을 하고자 하시는 분들께도 추천드립니다. 네, 가구 제작사를 왜 호주에서 공부를 해야 하는가를 살펴본다면 우선 가구 제작사는 향후 오 년 동안 약 육천 개의 일자리 수요가 있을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또한 호주는 계속해서 지역을 개발해 나가면서 집을 만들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가구 제작사도 꾸준히 필요합니다. 네, 호주 영주권의 기회를 잠시 보시면 표에 보시는 것처럼 가구 제작사, cabinet maker는 엠엘티 에스에스엘, 즉 중장기 부족 직업군에 해당하는 직업군이기 때문에 모든 영주권의 옵션이 다 가능합니다. 기술심사 기관은 티알에이에서 담당하면서 호주의 가구 제작사가 되기 위해서는 직업군이 skill level 쓰리에 해당, 해당하는 최소 삼십삼 이상의 학위가 필요합니다. 네, 연봉과 일자리의 기회를 한번 보겠습니다. 어, 가구 제작사의 평균 연봉은요, 오만 삼백팔십 불로 한화로는 약 사천백삼십만 원이고요. 시급은 주로 시간당 이십사 불 정도입니다. 그리고 경력에 따라서 최고 육만 불까지도 받을 수 있습니다. 네, 다음 표는 cabinet maker 직업군의 호주 state별 고용 분포 현황입니다. 우선 보시는 것처럼 빅토리아주가 가장 높은 고용 비율을 보이고 있으며, 어, 빅토리아주 내 타 지역군의 고용 분포율이 이십오 점 육 퍼센트임에 반해서 cabinet maker는 삼십일 점 칠 퍼센트로 훨씬 더 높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퀸즐랜드 그리고 더블유에이도 평균 비율보다는 더 높은 고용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학교 정보를 말씀을 드리자면 브리즈번에서는 TAFE 퀸즐랜드에서 cabinet making 과정을 제공하면서 브리즈번과 골드코스트의 캠퍼스를 두고 있습니다. 특히 골드코스트에서 학업을 하시면 저밀도 인구지역 점수인 오 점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어, 멜번에서 학업을 하시길 원하신다면 멜번의 홈즈글렌에서도 캐비넷 메이킹 과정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 사진들은요. 현재 TAFE에서 캐비넷 메이킹을, 어, 공부하고 있는 제 학생분이 수업 시간에 만든 가구들을 직접 찍어서 보내준 사진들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정말 다양한 종류의 가구들을 제작하는 걸 배울 수가 있고요. 그리고 현재로서 같은 반에 여학생분들도 세 명이 있으신데 수업을 어렵지 않게 따라오고 있다고 합니다. 네, 다음 세 번째 과정으로, 어, 소개해드릴 과정은 보트 제작 과정인 Marine Craft Construction입니다. 보트 빌더 또는 보트 수리사란 보트, 배를 제작 및 설치, 수리하는 작업을 말합니다. 어, 호주는 섬나라로 사면이 모두 바다이기 때문에 호주 현지인들은 작은 개인 보트부터 큰 크루즈까지 다양한 보트 문화를 갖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퀸즐랜드의 골드코스트가 대표적인 해양 산업이 발달된 도시입니다. 호주에서 보트 제작 과정을 공부해야 하는 이유와 밀접한 관련이 있는데요. 호주는 세계적 수준의 해양 산업을 갖고 있고 특히 골드코스트 쿠메라라는 지역에 The Boat Works라고 하는 호주에서 가장 큰 조선소 회사에서 백만 불에 해당하는 보트 시설 확장 프로젝트가 시작되면서 향후 이천 개 이상의 일자리와 다양한 비즈니스가 창출될 전망입니다. 또한 팔십칠 퍼센트의 풀타임 비율 및 고연봉을 받을 수 있는 직업이기 때문에 호주의 영주권 학과 중 매력적인 과정이라 할 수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골드코스트의 마린 인더스트리에 대한 영상을 잠시 보겠습니다.
Boat builder 수리사도 엠엘티 에스에스엘 중장기 부족 직업군에 해당하는 직업군이기 때문에 모든 영주권의 옵션이 가능하고요. 기술심사 기관은 티알에이에서 담당하며 직업군이 skill level 쓰리에 해당하는 직업군이기 때문에 최소 삼십삼 이상의 학위가 필요합니다. 네, boat builder 그리고 보트 수리사의 주요 업무를 보시면 보트 제작에 필요한 계획 수립 및 template 작성, 배의 외부 구조 소-, 어, 조립 및 선체 부분 제작, 배 객실, 기계판, 프로펠러 지지대, 방향타와 같은 구조물 제작 및 설치, 선체 몰드 제작 및 수리를 주로 하게 됩니다. 네, boat builder의 평균 연봉을 보시면 약 육만 오천 불로 한화로는 약 오천사백만 원 정도에 해당하는 고연봉을 자랑합니다. 평균 시급도 시간당 이십칠 점 일오 불입니다. 네, 다음 표는 boat builder와 보트 수리사의 state별 고용 분포 현황을 보시면 퀸즐랜드가 타 직업군 분포율에 비해서 압도적으로 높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으며 특히 골드코스트에 많은 일자리가 밀집되어 있습니다. 또한 더블유에이와 타즈메니아에도 타 직업군의 고용률보다 높은 비율을 갖고 있습니다. 네, 학교 정보를 보여드리면 TAFE 퀸즐랜드의 골드코스트 캠퍼스에서 삼십삼 Marine Craft Construction 과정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어, 정원이 제한된 과정이다 보니까 입학 날짜보다 빨리 인원이 찰 수 있기 때문에 보트 제작 과정에 입학을 희망하신다면 저희 솔유학으로 문의 주시면 저희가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보시는 사진은 TAFE 퀸즐랜드 학교의 모습입니다. TAFE 퀸즐랜드의 장점이라고 한다면 학업 내내 실용적인 실습을 제공하기 때문에 졸업 후 현장에 나가서도 일을 빠르게 적응할 수 있습니다.